이번 정류소는 홍제 우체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운초등학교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아, 예쁘다.
예쁘다. 가방.
여긴 로지예요.
음, 너무 예쁘다.
몬스테라스 몬스터
아니. 우와. 대박. 헐, 뭐야? 장난 아닌데? 우와. 음. 대박.
너 자, 어, 저 자리는 좀 잘못 앉았네. 응? 아니, 세 분이시길래.
아, 그래? 그럼 우리가 저쪽으로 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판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체육관에 간다고 해도 감사 뭐 종목 뭐
그 감사합니다.
아,
어, 영어를 무조건 해야 되니까 근무하니까.
아, 출근을 안 했어?
아, 영어 자신 좀 없는데.
어,
근데 씨에스 풀어보니까 어, 괜찮네.
고등학교 네.
아, 이거 해, 이거 해보자. 약간
어,
근데 문과 시험은 영어 없지 않지 않아?
어.
어디든 다 있잖아.
어디든 써야 되긴 해요. 근데 제가 다른 사람보다 장점이 없어.
그거 원래 사직서 쓰기를 안 한 거잖아.
그래서 영어에서.
교육고수가 좀 낮은 것 같아 했더니 그 그래서 자기가 계산을 해본 거야.
어머.
계산했는데 누락된 거야.
잘못했네. 우리가 장관님 아니야? 누락이 돼? 왜 누락이 돼?
그냥 그동안, 그동안.
아, 누락 얘기하신 거구나. 그냥.
어, 그래서 나도 왜 누락이 됐는지 이제 알았.
같아. 왜냐면은 점수가 좋아도 사장이 바꾼 걸 수도 있는 거고.
음, 이거 손톱 색깔 예쁘다.
음, 예쁘죠? 너 만난다고 어제 발랐어.
응.
음, 친절했다.
어, 어제 발랐어?
어, 어제 발랐어.
어, 되게 잘 바른다, 근데.
그치? 나, 나 네일 좀 잘해.
응. 깔끔하게 잘 바른다.
짜잔.
나는 그게 바르고 나면 이 끝이 일- 이렇게 일자가 안 돼.
응. 아, 뭔지
토실토실하게.
그래서 나는 인사는 물어서 해야 된다.
알겠다. 대박인데? 이건 뭐 비벼 먹을 순 없으니 컵을 여기 숟가락을 놔드리겠어요.
대답을 들어야 돼.
네.
어떤
정보를 물어서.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정갈하게 예쁘게 돼 있지?
정보로 너 여기 보내려고 하는데 어떻냐, 상황이 괜찮냐.
네, 잡숴보세요.
이걸 물으면 실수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것들을 최소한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알갱이 프렌치 토스트의 맛이 나네.
근데 승진은 조금 그래.
빵이 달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승진은 뭐 승진 대상
음,
엄청 부드럽지?
얘기를 하기는 좀 그런데 인사측에 나는 좀 협의?
어떻게 했을까, 저게? 내가 알기로 아마
가질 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게트는 딱딱하잖아.
열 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한 명 옮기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있는데 쓰리 쿠션 할 것도 삼이고 이게 그러니까 쉽, 어,
그래서 부셔가지고 전분에 계란물에 담가 놓을걸? 그러면 이렇게 부드러워질걸? 원래 프렌치 토스트
음,
어렵다는 것도 인정은 하는데
두 개랑 게 되면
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
아,
야, 너 커피가 너무 잘하네.
본인이 잘 알아.
나 약간 산미 있는 걸 좋아하거든.
그렇지 않아? 그 정도는 의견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이 약간 산미가 있어.
어우,
인사가 안 되나?
그지? 응.
어우, 산미 있네. 딱 그 뭔가 좀 상큼해져.
응.
음, 맛있다.
응. 맛있다.
아, 이런 데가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다녔지.
약간 눈 나올 것 같지 않아?
음, 음,
너무 창보고 있어요.
음.
보이는 게 이거밖에 없어.
너무 좋다.
음. 음. 계란후라이도 맛있구나.
우리는
알파로 하는 거야.
근데 천차만별인 것 같아.
고퀄을 요구하지 않아.
음, 맞아.
아, 이게 피피티구나.
어, 그냥 어,
어, 한글은 아니구나.
급식비 십삼만 원 안 쓰는데 더 넓게
나 그래서 지금 바빠. 나 알음알음 해은사 그거 지금
응.
그런 거 아니야?
진주 목걸이 올려야 되고, 또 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
응? 십이 조회가 있어.
괜찮네.
거기에 맞춰서 주는 건데 우리 마음대로
왜 할 게 많으면 행복해 보여.
어.
할 수 있는 거야.
애가 약간 엄- 굉장히 up돼 있는 게 너무 좋아.
어. <laughs> 나 항상 계획을 얘기하면 신나. 막 그 기획하는 거 있잖아.
근데 아마 연장 수의가 나올 리는 없을 거야.
항상 신나.
기여하겠다.
나 뭔가 나는 이거를 막 나 혼자서 계속 해야 된다라고
이런 걸 깔고 있다.
너무 솔직하다.
생각했으면은 좀 힘들었을 것
그렇잖아, 그지?
어, 어.
같은데, 막 너도 막, 아, 뭐 어떻게 해봐, 저렇게 해봐 막
솔직히 회사에서 바라는 거는 본인이 가져갈 때는
응,
도와주고,
커야죠.
그게 커야지.
어.
막 희영이도 막, 어, 이거 막 너무 좋다고 이러면서 막 뭔가 좀
어떻게 보면 너무 중요한 시간을 지금 쏟는 건데.
솔직히 이거 진짜 잘 쓰면은 얻게 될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많이 응원을 해준단 말이야, 친구들이. 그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너가 이 이력서에 쓰고 싶은 것들 있지.
음, 뭔가 이게 진짜로 뭔가 힘이 되는구나 라는 걸 요즘 느, 좀 느끼고 있어.
한번 해볼게요. 해, 그러면. 응, 너 커리어에 있어서 뭐, 여기 인턴 짧은 기간이지만 뭐 하고 했다.
음.
여기서 하고 싶은 거 먼저 제안을 해보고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아, 이런 리액션을 담아야 되는데.
그래서 연장 아마 피피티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막 단순한 거 시킬 수.
사십 명 채용을 할 거야. 채용을 한 번 더 경험을 해보자. 아, 너무 좋다. 근데 주변 저기 현장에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랑 조금은 좀 차이는 있지만 채용을 할 수 있으니. 근데 보통 인사팀에서.
응.
그냥 너무 눈치를 보는
나 아침마다 일곱, 여섯 시 오십 분 일어나야 되거든. 거기, 양, 거기가 위치가 양재,
양재였잖아.
어, 생각보다
양재에서 버스를 오
뽑는
꾸준히구나.
분, 십 분 정도 들어가.
것까지는, 뽑는 것까지는 단순하지 않을 거야.
엄청 멀어.
그니까.
그래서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한 일곱 시 이십오 분쯤 집에서 나가야 안
필기나 이런 게 그래서 그냥 중요한 것 같아. 필기가 넘어가는 순간 그냥
응.
늦게 도착을 해.
면접은 우리의 손을 벗어나.
다시 좀 안 추워진 기분이지 않아?
맞아. 다시 풀렸어.
한동안 되게 추웠잖아.
음.
근데 되게 다시 따뜻해졌어.
아, 여기 너무 예쁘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
오, 길거리가 아주 예쁘구만. 그녀의 빵댕이.
아, 너무 예쁘다. 아, 빨간 이, 이런 거 봐. 너무 예쁘지 않니?
이런 거 보네.
가을엔 이런 게. 그치, 이렇게 하나 찍어줘야지 또. <laughs> 뭔지 알지?
응.
<laughs>
영, 영상 찍는 거야?
어.
네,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드시고 가세요.
<laughs> 음.
감사합니다.
음. <laughs> 지금부터 수민이랑 What's in my bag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의 가방을
<laughs>
가을맞이 구매한 백입니다.
어, 처음 보는 가방인데요.
그 아시죠? 이렇게 하면 색깔 변하는 거.
<laughs> 네, 벨루아라고 하죠?
아, 벨루아라고 하나요?
응, 벨벳, 벨루아.
벨벳이야. 아, 네.
쉥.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게 없는데요. 하나씩 꺼내볼까요? 일단 제 지갑, 클로에 지갑입니다. 그리고
귀엽네.
음, 이게 생각보다 좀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가요.
응.
이 안에도 카드가 세 개, 이 카드가 두 개, 현금도 들어가고 동전은 못 넣어요.
동전을 못 낸다는 단점.
다음 두 번째, 제가 제일 애정하는 에이지 트웬티스 쿠션입니다.
오. twenties.
얼마나 좋아하냐면요, 여러분 없어요.
어, 이거. 이거는 뭐야?
오늘 사러 가야 돼요. 옆에 거 끌고 끌고서 오늘 화장을 했거든요. 이 정도로 제가 좋아합니다.
수민. <laughs> 수민,
이거 쿠션도 되게 좋고, 쿠션?
음, 음.
퍼프 되게 좋고, 이거 되게 좋아요.
어, 커버가 잘 돼? 이거?
음, 어, 잘, 잘 된, 좀 잘 지워지긴 하는데, 근데 너무 촉촉해서 나는 워낙 피부가 건조해가지고 이거 쓰면은 괜찮은 것 같아.
어. 음.
우리 엄마도 이것밖에 안 써.
어. 아, 진짜?
나랑 엄마랑.
약간 촉촉한 게 매력인가?
이게, 음. 그 이게 홈쇼핑에서 진짜 많이 팔거든? 그래서 맨날 엄마랑 나랑 대량으로 사가지고 반반.
음. 어, 음, 괜찮네.
음, 이거 괜찮아요.
어, 이거 괜찮다.
네, 저의 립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얘는 멜릭서와 비건 립밤.
음.
컬러가 있는데 이게 발색이 진짜 잘 돼요. 네, 원 플러스 원 하길래 구매했습니다.
어, 원 플러스 원 했어?
응.
음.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아니, 얼마 전에 구매한 랑콤 립스틱. 이렇게 딱 누르면 딱 나오는데요.
오, 우와.
짜잔!
완전 가을 색깔 아니야?
완전 가을 색깔.
대박.
이것도 진짜 발색이 너무너무 좋아요.
음, 예쁘다. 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나, 나, 나 가지고 있는 거랑 색깔 비슷해. 메틸리랑.
응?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응, 응.
그 사람들이 메틸이랑 비슷하다 많이 하더라. 근데 얘도 얼마 전에 원 플러스 원을 했어.
어, 어, <laughs> 야무지네.
그런 거 잘 찾아.
어.
엄청 수분기가 많아서 되게 촉촉하게 잘 발려요.
음,
그런데 대신 지속력은 조금 떨어지는데 괜찮아요.
음, 그치, 그치.
음.
두 가지를 다 잡기 어렵지.
네. 랑콤 거. 아, 얘는 이백칠십사 번.
음,
<laughs> 네, 이백칠십사 번 French, French tea? 뭐 그런 아이입니다.
음,
손을 많이 씻는 저에게 꼭 필요한 핸드크림. 록시땅 건데 원래 그 기본 록시땅 거가 약간 나는 그 특유의 암모니아 냄새?
음. 어. 왜?
그 찌릿한 냄새가 있거든? 원래 록시땅 그 제일 기본이?
어, 어, 어,
난 그게 너무 싫어서 이 라벤드라는 했는데 오, 얘 되게 괜찮아요.
어. 음. 아, 그런 냄새가 나?
응, 음, 얘 괜찮아요.
어, 이거 약간 그 아로마틱 그 냄새 난다.
음. 라벤더라서 그런가 봐. 네, 이거 저는 너무 좋아서 한 세 통째 쓰고 있습니다.
음, 향 너무 좋다.
최애 향수.
<laughs> 오늘도 들고 왔어.
바로 네, 시킹걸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단종, <laughs> 단종이 있어요.
Oh my god.
단종됐대. 이게 너무 향이 강해서 그런가 봐.
응,
그래서 이거 이제 안 나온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근-, 이거 약간 흔히 말하는 전향?
응. 헐. 아, 아, 그치, 그치.
전향 이런 느낌 나고 딱 가을에 뿌리면 음, 제가 이걸 뿌릴 때마다 사람들이 향수 뭐 쓰냐고 물어봐요.
음,
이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지인 피셜 아주 좋습니다.
음, 이거는 음, 저랑 잘 어울리죠.
수민이, 수민이랑 잘 어울려. 그, 약간 그 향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그, 인, 인센스 스틱 향이.
맞아. 전향.
음.
어, 그거에서 약간 좀 더 맑고 청량한 느낌이 조금 섞인 그런 향.
그치. 근데 좀 호불호가 강해요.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응, 호불호가 굉장히 강해요.
맞아, 맞아.
다음 오늘 제 룩에 잘 어울리는 가을 느낌의 곱창밴드.
그렇지. 그렇지.
이 혜은이 때문에 사게 됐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 집에 여섯 가지 곱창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 음, 그럴 수, <laughs> 여섯 가지나.
<laughs> 여섯 가지. 그다음에 응, 아주 돌아가면서 쓰고 있어요.
수민이 이 머리 여섯 갈래로 묶어야겠는데? 음.
저희 꼬질꼬질한 에어팟.
어, 왜 케이스가 없어?
아, 케이스 없어졌어요.
응. 아,
없어졌어 진짜.
어떻게 없어져, 케이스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밑에만 남아있고 위에 거 어디 떨어졌나 봐.
응.
내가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놔서.
아, 아, 위에 건 잘 빠진다 하더라.
응, 그래서 좀 버려놨어요. 또 이 중요한 에클립스.
아, 필수템이네. <laughs>
네. 그리고 약간 왜 있는지 모르겠는 <laughs> 저의 관리.
아, 패스 한번 해주시죠.
그러니까 약간 저는 진짜 손을 많이 쓰기 때문에 되게 뻐덕뻐덕할 때가 많은데 이걸로 이렇게 마사지도 잘 해주고 손바닥도 해주고 그리고 이게 그냥 특히 이게 카페에서 이렇게 목에 <laughs> 이렇게 하고 집에서는 이렇게 이제 코 옆에 이런데 이런데 해주면은 이게 생각보다 네, 되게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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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좋습니다.
굉장히 뷰티에 관심이 많으신.
네. 이거 뭐 약간 인스타에서 유명한 셀럽들이 판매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뭐 로즈쿼츠인가 뭐 그런 거는 막 이만 얼마, 삼만 얼마 하는데 이 친구는 제가 저희 집 앞 홈플러스에서 팔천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음, 맞아. 음, 음.
굴러만 가면 솔직히 상관이 없잖아요.
그치?
어, 네, 팔천 원 주고 구매했는데 아주 싸구려 갖고 금색이 굉장히 싸구려 갖고 좋죠?
아, 이쪽에 있어.
어, 어.
아,
싸구려 갖고 좋죠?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음, 어, 좋습니다.
네, 저의 정리는 끝.
끝. 여기서, 여기서 수민이가 딱 두 개만 가지고 갈 수 있어.
응. 응.
어떤 거 가져갈래?
가지고 두 개만 가져갈 수 있어?
음, 딱 두 개만.
지갑 제, 지갑 포함?
아니, 아니, 안,
지갑 제외. 두 개만?
음, 딱 두 개만.
그렇다면 일단 이 향수는 무조건 내 필수템.
아, 무조건.
내 필수템.
음,
얘와 하, 얘 둘 중에 고민인데 얘 이미 버려도 되거든, 다 썼기 때문에.
아, 아.
이 둘 중에 이거냐 이거냐.
음,
그래도 랑콤.
음. 아, 이렇게 두 가지.
네, 그래도 랑콤.
어? 따라따라따. 일단 처음은 캐주얼하게 지갑부터 가겠습니다.
네. 네.
지갑은 저의 그 질 스튜어트 지갑이고요. 안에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어, 동전도 많아요.
어, 동전이 많아요. 제가 동대문에서 현금 박치기를 하기 때문에 <laughs> 동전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이제 내일 동대문 가서 다 쓸 예정이고요. 어, 홀쭉해진 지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동대문 가?
응.
재밌겠다.
Yes, 내일 또 마저 만들어서 줘야지. 첫 번째 지갑.
자,
네, 두 번째는 이거는 제 항상 가방에 넣어 다니는 건데 제가 애나더 직원이지 않습니까? 애나더 지갑 뭐야 명찰입니다.
음.
명찰이에요.
이 뒤에는 뭐예요?
이거는 제가 알아야 되는 걸 적어놨고요.
아, 비상연락처 같은.
네, 매장별 연락처랑 그다음에 사이징.
어, 이거 봐요.
<laughs>
혜은이에게 사이즈 관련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친절하게?
<laughs> 뭐야?
<laughs>
뭐 당연한 거래.
당연하지. 그래서 이렇게 저는 제 이름하고 여기 테이프로 예쁘게 꾸며봤고요. 그리고 뭐 그렇습니다. 맨날 넣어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이죠. 다음은 짜잔!
오.
어, 연결됐어. <laughs> 저의 에어팟인데 사실 이건 제 게 아니라 지은이 거예요. 지은이 거 뿌려서 쓰고 있는 중이고요.
원래 아날로그 아니십니까?
아, 맞아요. 저 원래 끈 있는 거.
원래 끈이요?
<laughs> 끈 있는 거 쓰는데 지은이가 그걸 잠깐 뿌려갔어. 지은이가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그걸 뿌려가고 제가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귀여운 쿼카가 달려있고 어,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그 향수.
아,
이거 희영이가 저번에 템버린즈 가가지고 저 선물해줬던 But I Wouldn't Go Home Yet 이라는 향수인데요. 다 썼어요. 다 썼고.
근데 되게 고체 향수처럼 생겼다. 오, 엄청 묵직하네?
그치, 그치. 어, 이거 근데 양은 얼마 안 돼.
와, 그러네.
어, 진짜 양은 얼마 안 돼.
어, 근데 이거 향 좋다.
향 되게 좋아, 이거. 약간 진짜 딱, 어, 중성적이야.
되게 중성적이야.
그래서 좀 따뜻한 뭔가 묵직한 냄새도 나고 약간 절향도 살짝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고.
어, 어. 뭔가 내 남자친구한테서 나면 좋을 것 같은 향.
<laughs> 맞아. 난 없으니까 내가 뿌리려고.
그런 향.
<laughs>
나한테서 느끼겠다.
어, 난 맡기만 하면 된다. <laughs> 그런 저의 최애, 정말 최애 향수고.
예쁘다.
그리고 근데 나도 와, 많이 들고 오진 않았는데 보이는 것부터 짚자면 <laughs> 이거 원격으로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절대 잃어버릴 수 없지.
뭐야? 아, 와, 끈 색깔 시간. 오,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유튜버들에게 필수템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필수템이죠? 다음은 머리끈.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파우치인데 저는 짐을 그렇게 막 많이 들고 다니는 타입이 아니어서 자, 일단 소개를 좀 해보자면 이, 이 색깔입니다.
응.
이 예쁜 레몬 색깔, 레몬 버터 색깔이고요. 동대문에서 삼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베개 같은 느낌이야, 베개.
그렇지, 그렇지.
폭신폭신.
폭신폭신하고 되게 안정감 있는 그런 파우치여가지고 보자마자 삼천 원을 지불을 탁 했고요. 안에 저의 쿠션.
음, 킬커버.
음흠, 음흠.
이걸 뭐 명불허전이죠.
음흠, 킬커버 요거 파운데이션 쿠션 all new 린넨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면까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 약간 그렇지 않아?
아.
건조하지 않아?
아니?
이거 안 건조해?
어, 나는, 아까 나는 내가 완전 지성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응.
그렇게 막 건조하다는 생각 한마디도 안 들고, 근데 약간 내가 붉은기가 되게 심한데 그건 잘 가려져.
음, 음,
어, 뭔가 흉터가 잘 가려지진 않는데 붉은기가, 어, 어, 나 혼자 좀 있어가지고.
어, 응. 붉은기가, 아, 너가 약간 홍조처럼 있지? 근데 나는 이걸 바르면 약간 건조한 것도 건조한데 뜨더라고?
응. 아, 그럴 수 있지.
약간 다, 다 떠, 막.
맞아.
다 올라와, 막 바르고 나면.
어,
발릴 땐 아니거든? 근데 바르고 나서 좀 밖에 나가 있다가 거울을 보잖아?
어.
다 떠 있어, 막 여기가.
아, 진짜로?
응. 근데 나는 이게 안 맞더라고.
음, 사람마다 진짜 다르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다음은 저의 핸드크림.
음, 애나더 거네요.
네, 저는 애나더 직원 할인을 받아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어머, 새삥이랑, <laughs> 어, 새삥이랑 이렇게 나오고 있어.
어머, 쓰라는 개시.
너도 한번 발라볼래?
응? 응?
이거는 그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바이레도의 라튤립이라는 향수가 있어요.
오, 비슷해.
음, 어, 내가, 제가 그 향을 좋아해가지고 그걸 향수를 사용을 하고 있고, 그거랑 진짜 향이 똑같은, 거의 똑같은 그런 향이에요.
응. 음, 너무 좋아.
음, 너무 좋아요, 이거. 그래서 나도 막 손님들 와가지고, 어, 여기 향 좋은 거 추천해달라 이러면 이거 제일 먼저 추천했었어.
음,
어제, 어제 샀어요. 다 써가지고.
음. 어, 이거, 이거 너무 괜찮다.
그치? 이거 괜찮지?
근데 되게 촉촉한데, 그러니까 뭐랄까.
응.
그 막, 원래 핸드크림 약간 이상한 거 쓰면은 막 뭔가 남아있는 거 찡, 찡글찡글해서 싫어하는 게 있잖아.
응. 음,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딱 기분 좋게 촉촉한 느낌?
맞아. 맞아. 딱 그냥 이렇게 보습 이렇게 해주는 정도?
응, 응, 응. 어, 저 보슬보슬한 느낌. 응,
음. 근데 일단 저는 이게 향이 좋아서 쓰기 때문에 <laughs> 그냥 향이 좋아요.
응. 응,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나는 뭐 됐어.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리고 이건 뭐, 네.
응, 응, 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쓰는 립. 아, 이거 안 맞춰져 있다.
음, 로맨깡?
롬앤 거.
롬앤도 뭐 명불허전이죠.
그쵸. 이거 좀 괜찮아요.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십 번 펜, 핑크 샌드.
오, 매트. 어, 우리 진짜 컬러 취향이 되게 완전 다르다.
<laughs> 완전 나요?
넌 약간 나는 늘 오렌지 한 방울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너는 완벽히 핑크.
짜잔! 어. 그치, 맞아. 핑크.
응.
근데 나는 이거를 베이스로 써. 어, 이게 이렇게 보면은 되게 흰기는 없어 보이잖아.
아, 응,
오히려 약간 따뜻한 핑크거든?
응.
근데 이게 입술에 나한테 올리면은 살짝 흰기가 돌아. 어, 그래가지고 이거 단독으로 바르지는 않고 이 위에다가 매칠립 이거를 얹어.
아, 그치.
응.
어, 그치. 하나 더 해줘야지.
이게 지금 <laughs> 이렇게 썼거든.
여러분, 이거 봐요.
긴 열전.
거의 진짜 찔리겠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laughs> 나는 항상 립스틱이 이런 모양으로 변하더라고.
난 늘 이 모양을 유지해, 잘.
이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될까?
응. <laughs> 나는 한 길로 가는 거라서 <laughs> 계속 이 방향으로 바르고 있어. 하여튼 이 위에다가 이거를 바르면 이게 되게 오렌지잖아.
오, 응.
근데 막상 바르고 나면은 핑크가 좀 섞여서 자연스러워, 엄청.
와, 응. 이거 너무 다른데 이게 어떻게 조합이 될까?
응.
어, 괜찮네.
발랐었어.
응, 응, 괜찮네.
응, 응, 응. 이 핑크가 막 엄청 하얀 핑크가 아니어가지고 쿨한 느낌이 아니어서.
그러게. 약간 보기랑 다르다.
어, 어, 맞아.
응, 보기랑 다르다, 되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향수. 제 향수가 좀 많아요.
응, 향수를 두 개씩 들고 다니시네요.
음, 두 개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이건 완전 그 코튼 면 냄새.
음, 공병인가요?
아니요?
오, 뭔가 자기 전에 내 베개에서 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패브릭, 패브릭 향수 느낌이야.
맞아, 맞아. 어, 완전 면 코튼 냄새. 패브릭 이런 데 뿌려주면 좋은 향인데 이것도 제가 에나더에서 진짜 좋아하는 향수.
음, 음. 아, 에나더 거구나. 이게 공병 같지만 여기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음, 맞아요. 이거 진짜 진짜 좋아.
이렇게.
이게 남자가 뿌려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러네.
어.
오, 이것도 괜찮다.
맞아요. 이제 저의 가방도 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혜연님 목걸이 자랑도 한번 해주세요.
아, 그리고 요즘 제가 아주 재미가 들려가지고 목걸이를 막 만들, 어? <laughs> 목걸이를 막 만들고 있거든요.
어,
짜잔! 이렇게 진주랑 이런 깜찍한 체인 목걸이랑 이 아주 럭셔리한 펜던트를 함께 매치를 해서 만들어봤고, 이 진주는 하나만 차기에는 뭔가 좀 허전한 게 없잖아 있어가지고 같이 착용을 해주는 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얘 좀 자랑을 하고 싶은데 저 이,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어머, 이거 뒤가 포인트네. 야, 이렇게 뒤집어서 입어도 예쁘다.
어, 어. 어, 이렇게 해서 착용도 하고 있어. 짠!
오.
보이나?
응.
이렇게 생긴 달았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서 포인트 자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착용을 할 때가 있고, 근데 오늘은 뭔가 약간 두 개를 같이 연출을 하고 싶어서 좀 이렇게 착용을 해봤습니다.
음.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것도 혜연이가 만든 거예요. 이게 약간 좀 풀 자국이 좀 있기는 한데, 음, 이게 꽤 귀엽죠?
아, 맞아요. 야매로 만들어가지고 귀엽죠? 아무튼 이렇게
그냥, 네, 다 굉장히 조혜연스러운 <laughs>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나 조연스럽죠?
네.
아무튼 이렇게 저의 인마이백 끝났습니다.
참 별게 없죠?
아, 저희 뭐 별거 안 들고 다녀요.
<laughs> 원래 그래요. <laughs> 사실 저는 원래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녀가지고 <laughs> 되게 조그만한 손바닥만한 파우치에 지갑과 립스틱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닌답니다.
아유, 그렇죠, 그렇죠.
오늘 미리 in my bag을 한다 해서 제가 좀 이것저것 넣어봤는데요. <laughs> 그래도 별게 없죠?
아, 그래도 <laughs> 최대한 넣었는데 별게 없어.
네, 그래도 별게 없죠?
<laughs> 여튼 스물다섯 살 여자애 두 명의 가방을 낱낱이 살펴봤습니다.
네, 한 달 뒤 스물여섯이 되는 두 스물다섯, 이십오 점 구구구구구구 세.
<laughs> 아, oh my god.
<laughs>
<laughs> 너무 적나라하게 말해버렸지만 사실이고요. 네. 안녕!